자이스토리 파이널 핵심 강의 생명과학 일 삼 단원에서 항상성과 몸의 조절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는 자극의 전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하도록 할 건데 어, 일 등급 킬러 파트라고 나와 있듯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계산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는 단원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을 확실하게 공부한 다음에 문제에 적용하는 어, 연습을 여러분들이 조금 해주셔야 되는데요. 어떠한 개념을 확실히 잡아야 되는지 이번 시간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흥분의 발생과 전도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볼 때 우리가 그 전도가 일어나는 원리를 보게 된다면 분극, 탈분극, 재분극의 순서로 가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분극, 탈분극, 재분극을 이해를 할 때 어떤 거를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되냐면 바로 나트륨 이온의 이동과 그 다음에 칼륨 이온의 이동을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럼 나트륨 이온의 이동과 칼륨 이온의 이동은 무엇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이냐면 바로 나트륨 이온, 칼륨 이온 펌프에 의한 것과 그 다음에 칼륨 이온 통로, 그 다음에 나트륨 이온 통로에 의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둘의 차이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펌프에 의해서는 이제 농도의 기울기가 생기게 됩니다. 즉 많은 곳은 계속 많아지게 되고 적은 곳은 계속 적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면 이것은 에너지를 사용해 가지고 물질을 이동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능동수송의 이동 방식이다라고 얘기하게 되고요. 이 결과 나트륨 이온은 계속해서 바깥쪽에 많아지게 되고 그 다음에 칼륨 이온은 계속해서 안쪽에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나트륨 이온은 항상 바깥쪽에, 칼륨 이온은 항상 안쪽에 많아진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렇게 나트륨 이온이 밖에 많은 상태, 칼륨 이온이 안에 많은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자극이 들어오게 된다면 먼저 나트륨 이온 통로를 통해서 나트륨 이온이 바깥쪽에 많으니까 바깥에서 안으로 확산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일시적으로 그 자극을 받은 부분만 나트륨 이온의 어, 그 농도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막전위, 우리 이제 막전위 그래프를 많이 보게 될 것인데 이 막전위는 안쪽의 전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안쪽의 전위는 나트륨 이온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점점 점점 상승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재분극이 일어나면서 칼륨 이온 통로가 열리면 칼륨 이온은 항상 안쪽에 많다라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칼륨 이온이 나가고 양이온이 빠져나가니까 안쪽이 다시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막전위의 값이. 어, 그래서 그림을 한번 보게 된다면 분극 상태에서는 지금 나트륨 이온 통로 닫혀 있고요. 칼륨 이온 통로도 대부분이 닫혀 있어요. 칼륨 이온 통로는 일부 열려 있는 것도 있지만 분극 상태에서 대부분 닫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나트륨 이온, 칼륨 이온 펌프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바깥쪽으로는 나트륨 이온이 이동을 하게 되고 칼륨 이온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니까 펌프를 통해서 어, 안쪽이 마이너스 칠십 정도의 그 음전하를 띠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마이너스 칠십이 휴지전이다라는 것이고 이게 바로 분극 상태일 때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자극이 들어오게 된다면, 역치 이상의 자극이 들어오게 된다면 탈분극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자, 탈분극이 일어난다라는 것은 나트륨 이온 통로가 열린다라는 것이었죠. 그럼 나트륨 이온이 바깥쪽에 많았고 안쪽에 적었으니까 확산이 이렇게 안쪽으로 일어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안쪽에 양이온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는 것이니까 그 부분에서 일시적으로 상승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역치 이상의 전위가 오면 이렇게 활동 전위를 형성할 수 있을 만큼 막전위가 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분극 상태는 이제 안쪽이 마이너스였는데 어, 이제 안쪽이 플러스인 상태까지 올라가니까 분극 상태를 벗어났다라고 해서 탈분극이라고 표현을 하게 된 것이죠. 탈분극의 특징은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나트륨 이온 통로가 열려서 막전위의 상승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이렇게 한 시점을 두고 뭐 이런 데를 티 원 시점 이렇게 두고서는 티 원 시점일 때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보기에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막전위가 상승하는 부분은 탈분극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원래 상태로 돌아와야지 우리가 이제 그 재분극을 또 어, 재분극이 일어나야지 어, 또 다른 자극을 받아들일 준비가 될 테니까 재분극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때 변화는 나트륨 이온 통로가 이렇게 닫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칼륨 이온 통로가 열리게 되면서 칼륨 이온이 이번에는 안쪽에 많았었으니까 안쪽에서 적은 바깥쪽으로 확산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칼륨, 칼륨 이온이 유출되게 된다라는 표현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바깥쪽으로 양이온이 나갔으니까 양이온이 바깥쪽으로 나갔으니 막전위는 안쪽에 그 전위를 뜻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안쪽의 전위는 내려가겠네요. 어, 그래서 어디까지 내려가느냐? 어, 휴지 전위보다 더 밑에까지 내려가는 과분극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 과분극 현상이 일어났을 때 막전위가 대략 어느 정도가 되냐면 마이너스 팔십 밀리볼트가 되기 때문에 이 지점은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는 중간에서 과분극 지점인 딱 이 지점 한 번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 팔십을 우리가 시험 문제를 풀 때 많이 이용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트륨 이온, 칼륨 이온 펌프의 작동으로 인해 가지고 원래 상태인 분극으로 돌아오게 된다. 그래서 어, 지금 흥분의 전도 원리는 분극, 탈분극, 재분극을 거쳐서 다시 분극 상태로 돌아오는 것까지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본 겁니다. 자, 이러한 것들이 지금 이온의 이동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고 그때 펌프의 역할과 통로의 역할 어떻게 되는지 이것을 개념을 확실하게 잡으신 다음에 어 이제 문제에서 막전위 변화에 대한 내용들을 응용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면 분극 상태에 있었는데 휴지전위 마이너스 칠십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극이 들어오게 되는 순간 이제 나트륨 이온 통로가 서서히 열리다가 급격하게 열리면서 이렇게 막전위 상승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탈분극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번이 이제 탈분극이 시작이고 삼 번 구간이 활동전위가 발생하는 구간으로서 다량의 나트륨 이온이 유입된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한 부분에서 일어나는 부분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재분극이 일어나면서 칼륨 이온의 유출로 막전위가 다시 하강하는 사 번 구간, 그러다가 과분극 구간까지 내려가고 그 다음에 분극 상태로 다시 돌아오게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어떠한 기본적인 내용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어, 어떤 뉴런의 역치상의 자극을 줬을 때라는 표현이 항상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야지 활동전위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티 원일 때 이 지점에서 나트륨 이온 통로를 통한 나트륨 이온의 확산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가 이것을 하나 기억하면 된다 그랬죠. 나트륨 이온은 항상 바깥쪽에 많고요. 칼륨 이온은 항상 안쪽에 많다. 그러면 확, 통로를 통해서는 확산이 일어날 때 확산은 많은 데서 적은 데로 이동을 하는 것이니까, 아, 여기가 나트륨 이온이 많은 곳이었고 여기가 나트륨 이온이 적은 것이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기역과 니은이 세포 안과 밖 중에 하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어디가 바깥인지 알겠죠. 나트륨 이온이 밖에 많으니까 니은은 밖이 되는 것이고요. 기역은 안쪽이 되는 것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리고 어, 가의 그림에서는 막전위의 변화 그래프인데 티 원은 막전위가 상승하는 부분이니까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는 시점이고, 티 투는 막전위가 하강하는 부분의 한 시점이니까 재분극이 일어나는 시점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니은 보기 같이 칼륨 이온 통로를 통해 라고 나와 있어요. 그쵸? 그럼 이거는 티투 이건 티원 이건 크게 상관없는 거예요. 왜냐? 칼륨 이온은 항상 안쪽에 많으니까 어, 확산은 안에서 밖으로 일어난다. 그래서 기역에서 니은으로 확산된다. 이런 걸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디귿 같은 것도 어, 티투일 때 이런 거 크게 상관없이 칼륨 이온의 농도하고 나트륨 이온의 농도를 물어본다 라고 한다면 칼륨 이온이 항상 안쪽에 많고요. 나트륨 이온이 항상 바깥쪽에 많기 때문에 어, 칼륨 이온을 기준으로 봤을 때 기역에서의 농도는 높고 니은에서의 농도는 낮은 겁니다. 그럼 분모는 크고 분자는 작으니까 전체 값은 작아지겠죠. 그럼 얘는 크다가 아니라 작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판별할 수 있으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흥분의 전도 문제가 나오면 어, 이거보다 훨씬 더 어렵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기본 개념을 문제, 묻는 문제들이 한 번씩 허리를 찌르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그 부분을 잘 기억해 두시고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해선 지금과 같은 문제들을 확실하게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 아시면서 흥분의 전도 과정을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쌤이랑은 다음 시간에 이 흥분 전도에서 속도 이런 것들 나왔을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죠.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 접근할 수 있는지 그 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